짱로 하나. Nice.
로비 짤? 로비 두 개 짤? 짤? 하나 더?
항아리 있어요. 항아리 있어요.
응.
아, 잡았어. 1층 잡았어. 항아리 하나.
One OpFor remaining.
Last 항아리야. 항아리. Nice. 네, 동계 쪽 하나 있어요. 복도 nice. 그리고 역건방 하나 있어요.
OpFor has located a bomb. You know what to do.
역건방 하나랑 창문 쪽 하나요. 삼거리 cam 날아왔어요. 맞다.
Down to 15 seconds. Time expires in 10 seconds.
와, 빅 맞네, 이게.
5 seconds left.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오!
저 오른쪽.
Mission critical. Bomb defuser activated.
어!
Defuser located.
Nice.
어, 뒤집어했다.
Disable.
정문 짤?
아, 복도 필이야, 복도 필이야.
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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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짤.
아, 깍깍깍. 애쉬 짜리야. 애쉬 누구? 애쉬인데 애쉬가 필이야. 애쉬야 형 다른 애야.
아니야, 얘.
올짝타 푸시야. 올짝타 푸시.
오케이.
Spotted.
형 이거 샤워복도 푸시했거든? 애쉬 필이야. 딱 필이고 천천히 해봐. 우리 주방에 아, 오케이.
빵캠 있어. 어.
파캠 봐줄게.
어?
괜찮아 괜찮아. 애쉬 필이야. 하나 짝타, 하나 짝타 화장실 하나 같은데? 하나 짝타. Nice.
Nice.
Last 필.
OpFor, last operator standing.
Last 1 HP 짝타.
Friendly, last operator standing.
필이야?
어디지 모르지.
어, 몰라. 보이는 거 없어.
오!
아, nice.
Defuser located.
어, nice. 급피설.
Disable it.
아, 아, nice.
거예요? 1층에서?
시간 좀 태우게. 드론 꽤 태웠어.
아,
나 노기에 걸칠게, 내가.
저 위에 있어요. 다이빙 그 계단 위에. 구름다리.
거기 내가 C4 붙이고 왔거든?
옥상 하나 있네.
다이빙 드론 좀. 다이빙 드론 깨겠어. 거기 내가 C4 붙이고 와서 오래 안 버텨도 돼. 다이빙 큰 창.
네네네.
짤. 다이빙 큰창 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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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둘 온다 둘. 지금!
하나, 둘, 셋!
끝 끝.
Nice. 다이빙 큰창 하나 더 짤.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있어.
오케이.
저 하나 더 있어. 보고 있긴 해. 보고 있긴 해.
오케이.
오른쪽 오른쪽 들어왔어요?
Op 4 has located a bomb. One Op 4 remaining.
죽었고. 중계. Nice.
Nice.
Op 4 eliminated. Mission success.
또 뭐 깔아놨고 난린데요. 펜트창 하나 있어요. 아, 펜트창이라 뭐야. 당구대 창 하나 있어요. 당구대.
양구창? 오케이.
나오겠죠. 뭐 밑에 나오겠죠. 이제 잡았고.
썰라 하나 더 있어.
확인.
One sunrise, one sunrise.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금방 간다.
썰라 다운이야.
확인.
Hookah door near, hookah door near. Pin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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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ink. Mercy. Yellow ping near, yellow ping near. Yellow ping, yellow ping mercy.
아, 물담배 짤.
One.
항아리.
Drop that. Okay.
가스 항아리. Nice.
Op 4 eliminated.
아, 트로피에서 저 벙커 라인. 벙커 라인. 얘가 방피예요.
오케이.
One 벙커.
좋았어.
사사삭짜리 사사삭짜리 사사삭짜리. 사사삭짜리였어요.
아, 뭐야, 야나.
외벽 말수. 외벽 넘었어. 외벽 넘었어.
You must recover the defuser.
아, 야나, 진짜.
Nice nice. 겜방 겜방 겜방. 소파 쪽 소파 쪽. 거기 있죠. 거기 있어. 아직 거기 숨어 있는데 나오진 않았어. 계속 거기 있는데? 어? 뺀 건가? 어, 뺄 수가 없었는데 캠 보고 있었는데? 아니 누워있어 누워있어.
Down to one friendly.
오른쪽 누워있어. 오른쪽 누워있어.
Op 4 last operator.
왼쪽. Nice. 그 누워있었는가 본.
Op 4 eliminated.
나 중계로 가줄게. 드론 좀. 대기 장소 조심해봐.
해치 안 열었어요. 빨복 쪽 없어요.
빨복 있다. 빨복 하나. 빨복 하나.
빨복 그 heal 빨았어요.
오케이. 빨복 짤.
Loading new mag.
빨복 하나 더.
나 문부원 중.
공간에 들어갔어요.
10 seconds remaining.
공간에 있어요.
One Op 4 remaining.
나이스.
Nice.
Op 4 neutralized.
나이스.
You located a bomb.
하나 위층에서 보고 있다.
기본 짤. 어디? 중계?
해치 낙하, 해치, 해치 낙하, 해치 낙하, 해치 낙하. 올라간 거요, 해치 낙하 하나. 발키리 cam 어디 던졌어요?
사무실 cam 좀 봐줘.
아, 저 죽었어.
One friendly operator.
사무실 cam.
Op 4
아니.
야, 세관이었어.
last operator standing.
세관, last 세관이었어. Cam 더 있으세요? 사이트 cam 같은 거 없어요. 세관이었어요, 마지막. 야, 세관. 삼거리 박아주셨으면 삼거리 박으면 될 것 같아요.
상거리 어디 상거리? 1층?
1층, 1층, 1층 삼거리, 1층 삼거리. 아니면 사이트 박으셔도 되고. 알리바이가 세관이었거든요. 퓨저 봤을 것 같긴 해요. 더 이상 몰라요, 더 이상 몰라. 예. Nice?
Op 4 eliminated.
조심해.
아, 하긴 애쉬 빠졌어요. 애쉬는 저기 딴 데로 빠졌어요. 이런 거 맞아.
2층 먹혔나 보다.
니은자 보안실 라인 있나요? 보안실 라인.
예.
2층 하나, 보안실 라인 하나 먹은 것 같아.
나 내려갈게.
キッチンやばい、キッチン。
아, 니은자 먹혔어. 격자 먹, 격자 먹.
어? 사이트 다 먹혔네 그냥?
네, 다 먹혔어요. 그냥 땅 설 중이야.
Friendly, last operator standing.
다 먹혔어. 졌다. 저기 기둥설, 기둥설.
The bomb defuser has been successfully deployed.
기둥설이랑 2층 하나. 에이스가 안 보여요.
上にバック、上にバック。
에이스 못 봤어요.
子供子供子供。
존나 시끄럽네. 아이방 하나, B 사이트 하나 있어요. 빨핑 B 사이트. 에이스. 하나 하나에. 초복 라인이었어요.
One Op 4 remaining.
마지막 초복 라인이었어요.
Defuser located. Protect the bombs. Disable the defuser.
온다.
ナイスナイスナイスナイスナイス。
You have disabled the bomb defuser. Good work. Mission successful.
네?
보고 있긴 한데.
너 그 자리야?
사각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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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온다. 사각개 사각개. 다 올랐어요. 사각개.
오케이.
랑 상실 레펠. 사각개랑 상실 레펠. 아, 원개는 없어요. 영사캠 사각개 인 위에. 사각개 인 사각개 둘.
사각개 자리야?
상실 레펠 하나 있고 사각개 하나 더 있어. 사각개 하나 더 있어. 나머지 몰라요. 커넥트 레펠 조심. 영사 레펠 하나 있어. 영사 레펠 하나.
어, 빙이 이게 맞아.
상실 레펠 쪽. 상실 레펠 인. 상실인. 상실인이에요. 영사도 들어와 있어요 이미.
15 seconds.
설한다 설한다. 이 새끼 쏠 수 있어요?
오케이.
감독. 야마 야야야.
나이스.
OpFor, last stop standing.
에 다운 다운 디퓨저 다운 디퓨저 다운. 영사 레펠 진입 진입.
One friendly remaining. 5 seconds remaining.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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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커넥터.
A bomb has been located by OpFor.
나이스.
OpFor eliminated. Mission successful.
아니 노크를 하네.